옥탑을 사랑한 남자 오탑 티비의 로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옥탑을 이제 드디어 다 꾸며가지고 당신을 초대합니다 에피소드로 한번 또 찾아뵙게 됐습니다. 가장 우리 또 나의 소중한 분들을 초대하기 위해서 무턱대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옆에 들
당신을 초대합니다. 네, 로이드가 오늘 초대할 첫 번째 손님은요, 바로 이분들입니다.
안녕하세요. 로이드 엄마 줄리엣입니다.
안녕하세요. 로이드 아빠 줄리엣입니다.
아빠가 무슨 줄리엣이, 아빠가 로미오라니까.
그래서 한번 웃는 거지?
<laughs>
안녕하세요. 로이드 아빠 로미오입니다.
로미오
엄마는?
줄리엣입니다.
그래서 로미오와 줄리엣입니다.
예.
자, 오늘 아들 로이드가 이렇게 초대를 해줬는데 여기 보니까 어때요? 엄마 소감부터 얘기해줘봐. 솔직한 소감, 뭐 포장할 필요도 없어.
난 솔직히 엄마 마음에는 별로 탐탁치 않다.
또 엄마가 꾸미면 더 잘 꾸밀 수 있다 이거지?
그렇지. 아주 멋지게 하지. 엄마 마음에는 전혀 성이 안 차지.
아빠 어떤 것 같아?
아들이 이렇게 또 한다니까 뭐 그냥 말없이 지켜보고 있었지만 어, 막상 이렇게 해놓으니까 또 보기도 좋고 같이 이렇게 화목하게 웃으면서 음식을 즐겁게 먹고 어, 그런 시간이 자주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오케이.
뿅! 이거면 충분하겠다.
네, 오늘 우리 엄마 아빠랑 함께 먹을 음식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우리 떡볶이를 우리 어머니께서 손수 요리를 하고 계시고요.
국물 좀 많이 해가지고.
제가 직접 만들지는 못해서 또 아주 기가 막힌 초밥을 또 샀습니다. 우리 엄마랑 아빠랑 제 가족이 보통 외식할 때는 초밥은 거의 안 먹어가지고 제가 특별히 주문을 했습니다.
어떤 거?
이제 옷을 갈아입고 왔습니다.
저거 뜯어지 다 정리 저기야.
우리 떡볶이를 지금 끓이고, 끓고 있는 동안 우리 엄마 아빠랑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응.
저희 아버지는요, 그 되게 좀 약간 신세대세요. 그래서 요즘 막 나오는 용어라던가 이런 거 되게 잘 아시고, 우리 줄리에님은 오로지 <laughs> 임영웅만 좋아하시는 되게 엉뚱한 우리 엄마 또 캐릭터입니다.
우리 엄마는
그래서 되게 재밌어요. 절대음감 게임이란 거 들어봤나요, 우리 엄마 아빠?
아, 당연히 알죠.
아빠는 알지?
난 몰라 몰라.
엄마는? 그 아, 엄마가 이제 아빠가 한번 연습하는 걸 보고 한번 캐치를 해봐 어떤 건지 제시어를 드리겠습니다. 쉬운 거 모나리자입니다. 모나리자. 아빠 준비됐죠?
하이.
네, 시작해 주십시오.
모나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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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나리자.
아, 잘해. 아주. 엄마 이제 이해했어?
모나리자?
<laughs> 처음에는, 처음에는 높은 거 했지. 모나리자 했지.
응.
그럼 두 번째 거 하는 거야. 모나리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거.
모나리자.
그치?
응.
모나리자, 모나리자.
모나리자. 모나리자. 아!
강변북로야, 강변북로.
강변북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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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변북로.
그렇지. 오, <laughs> 잘하는데 아빠는 조금 한번 어려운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맥컬리 컬킨이야. <laughs> 맥컬리 컬킨.
이거 어렵다. 어렵다.
아, 이건 어렵다. 맥컬리 커킨?
어, 맥컬리 컬킨.
맥컬리 컬 어렵네.
그건 좀 어렵다, 이거.
그 배우인가 그럴 거야 아마.
그건 좀 어려워.
맥컬리 컬킨, 맥컬리 컬킨, 맥컬리 컬킨, 맥컬리 컬킨.
<laughs> 아빠 리 안 했어.
이건 너무 어렵다.
자, 이제 몸풀기 게임 했으니까 이제 이제 엄마랑 아빠랑 우리 이제 결혼한 지 대충 몇 년 됐죠?
삼십오 년.
삼십오 년. 아빠는 기억하는데
이거 삼십오 년 안 됐어.
열다섯 개의 제시를 내가 순식간에 빠르게 제시를 할 테니까 우리 엄마랑 아빠랑 얼마나 잘 통하는지. 짜장면, 짬뽕, 둘, 셋.
짜장,
짜장,
아빠 한 발 늦어. 후라이드, 양념, 하나, 둘, 셋.
후라이드,
프라이드,
물냉면, 비냉면, 하나, 둘, 셋.
비냉,
물냉면,
부먹, 찍먹, 하나, 둘, 셋.
찐먹,
찌먹,
치킨, 피자, 하나, 둘, 셋.
치킨,
치킨,
오. 지하철, 버스, 하나, 둘, 셋.
버스,
버스.
<laughs> 아빠 이렇게 한 발씩 늦어. 맞춰가려고 그래, 은근슬쩍.
아니야, 나 전혀, 전혀 그런 건 없어.
<laughs> 자, 단팥빵, 소보르, 하나, 둘, 셋.
단팥빵,
단팥빵,
오. 여름, 겨울, 하나, 둘, 셋.
여름,
여름,
오, 잘 통해. 된장찌개, 김치찌개, 하나, 둘, 셋.
된장찌개, <laughs>
김치찌개,
산, 바다, 하나, 둘, 셋.
산,
바다,
이제 떡볶이 하고 있지.
응?
밀떡, 쌀떡, 하나, 둘, 셋.
쌀떡.
쌀떡.
오, 한 삼분의 이는 맞춘 것 같은데?
는 틀렸어.
아닌가?
삼분의 이 더 맞췄어.
어, 서로의 이제 취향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아가는 시간이었고요. 네, 일단 떡볶이랑 초밥 맛있게 먹었고요.
일단,
이제 디저트로 또 맛있는 걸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응.
일단 이렇게 발라주고 딸기잼을 덕지덕지 여기다가 발라주시고, 이거 이렇게 접는 다음에요, 바로 드시는 게 아니고 이거 이제 잘게 잘게 찢습니다.
이거 먹으니까 네 말만, 네 말만 나온 거지. 누구지? 응. 뭐야 또?
네, 이렇게 잘게 잘게 찢어요. 보기에는 아주 모양이 빠지죠?
그건 어디식이래?
어, 이게 이모 군대 군대리아식이라고 이모 먹으면 기가 막히고 딱 먹으면.
아, 군대리아라는 군대리아.
자, 여기서 이제 시, 제일 중요한 거 있습니다.
군대에서
우유.
오메 오메.
우유를 뜯어서 여기다 탑니다.
타? 너나 많이 먹어라. 오메 오메.
이만큼 잠글 수 있을 정도만. 오케이, 이렇게 됐습니다. 이거 이제 시식할 수 있는 우리 엄마는 한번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이렇게?
오케이, 그 다음에 밥 먹듯이.
이건 또 무슨 방식이야? 군대시.
먹기도 예쁘게 잘 먹어야지.
어때? 어때? <laughs> 맛있지?
여보 혼자 다 먹을래?
<laughs> 생각보다 맛있지?
맛있어. 응.
아빠는 좀 아빠님.
인상을 쓰지 말고 좀.
맛이 어때?
아니 우리 꿀집에 꿀 물어봤 없다가 되냐. 자기야 먹을랑 하나 준다.
맛있다.
자연가 하나 본데.
응. 자기 먹으려고.
라떼라고 또 옛날 말을 한다고 하겠지만 우리 때는 이런 게 없었어요.
<laughs>
아, 그리고 이제 물론
신세대가 만들어준 거니까.
그러니까
텔레비나 티비 뭐 이런 데서 봤지만 실질적으로 이렇게 해 먹으니까
진짜 요리 간단한데 되게 맛있죠?
아, 간단하면서도 맛이 참 훌륭합니다.
아, 이게 보기와는 다르게 맛있어요.
그러니까 다 드셔야 돼.
음, 오케이.
또 내 입맛에 딱 맞고 군대리아
네.
밥, 밥 대, 밥 대, 밥 이거 먹는다.
짱.
이거 한번 먹어봐야지.
네, 이모 한번 드셔보세요.
이게 처음이네.
어때요, 이모부?
야,
<laughs> 맛있죠?
딱 내 입맛이네.
<laughs> 이게 이제 은근히 맛있죠, 되게.
응, 응, 나 이거, 나 이렇게 앞으로, 나 여보, 나 이렇게,
그건 내가 그러지 않아. 딱 입맛이라니까.
<laughs>
나 이렇게 해주라.
잡수기 좋고 수건으로 잡수기 좋고
응, 내가 먹으면 정말 좋네.
이거 진짜
간단해 이거는
맵고
맛있다니까, 이모.
간단해.
달짝지근하고.
<laughs> 어.
응, 내가 좀 먹고 줄게.
우리 요리왕 이모께서.
우리 노인들은 이렇게 맛있는 빵을 어떻게 만들어갖고 이모한테 이렇게 대접하지 정말 웃긴다. 우리 어른들 대접까지 하고 참말로 생전 안 먹어본 또 이런 빵도 또 이런 식으로 또 먹어보니까 음 맛있다.
맛있지, 이모? 오케이.
가끔 이렇게 불러서 해주라.
예.
짱이다 짱. 우리 노인들가.
<laughs>
아니.
어떻게 맛있게 드셨나요?
아 맛있어 먹게
아, 맛있게 먹었어요.
네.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엄마랑 아빠 이제 연애한 지가 얼마 됐죠?
뭐.
햇수로 사십 년.
햇수로 사십 년. 그럼 이제 한 사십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서 연애 스토리를 한번 좀 들어볼까요? 어땠습니까? 아빠 엄마를 맨 처음 만났을 때 그때로 돌아가서 처음 엄마를 딱
연애 스토리.
아, 딱 보는 순간 그냥 뿅 갔지.
<laughs> 어땠어?
한마디로 뿅 갔고, 아, 저
아, 뭐 어땠어?
안 하면 죽은다게.
사람이다.
엄마는 어땠어? 엄마는 딱 아빠가 맨 처음 봤을 때 엄마 입장에서.
좋았으니까 같이
나는 그냥 무의미하게 지냈지. 친구처럼 막 같이 같이 어울려 다니면서. 근데 그때는 뭐 연애다 한다 그런 생각 없이 그냥 다녔지.
근데 근데 연애를 하는지 모르고 만났는데 군대는 얼떨결에 삼, 삼 년을 그러면서 솔직한 심정을 아빠가 군대 간다고 했을 때 어, 어떻게 해야겠다 생각했어?
응. 조금 만나다가 갔지.
그동, 그동안에, 그동안에 뛰어야 되겠다.
다른 사람을 만나야 되겠다. <laughs> 다른 사람을 만나야 되겠다고 했는데 나 휴가 가고 있는데
아빠가 막 휴가 나올 때 어떻게 했는데?
허락 안 해주면.
아빠가 왔었어. 어떻게 아는가 몰라. 근데 어떻게 주소를 알고 자주 아는가 나도 모르지.
아빠 머리 좋은 사람이다.
이제 그건 아빠한테 물어봐. 어떻게 알아서 자주 아는가.
아빠 어떻게 됐죠?
아, 그거는 뭐, 저, 엄마를 내가 사귀어야 되겠다. 또 그런 배짱이 없으면 또 그렇게 하지도 못하고,
그럼.
이제
응. 야간 열차를 타고 밤새 내려가갖고 배 타고 가서,
아니 근데 그때는 내비게이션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찾아갔대?
아, 드럼 풍월 하나로 그때 섬 이름 하나하고 버스, 큰 버스 다닌다는 소리만 듣고 찾아간 거예요.
그러니까 주소만 갖고 그랬는가 봐.
근데 그게 적중을 한 거지.
그때 당시에 솔직한 입장은 어땠어? 아빠가 딱 웃는데.
아니, 나는 서울가 있었는데 너가 큰 삼촌한테 전화
서울가 있었지.
아,
왔더라. 보기에는 어떠더냐 함께는 사람은 인간성은 저기 하더라면 인간성 괜찮지요.
음.
그런 그런다고 해.
자, 이제 당신을 초대합니다. 제일 편 부모님 초대편을 마무리하고요.
응.
네, 마무리 인사 멘트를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
구독을
Up to you.
뿅.
다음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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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다시.
뿅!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은
Up to you. 다음 에피소드 때 뵙겠습니다. 둘, 셋, 뿅.
뿅!
<laughs> 오탑티비에서 내 이름 뭐냐고.
몰라?
안녕하세요, 로이드 엄마.
아이, 로이드가 뭐시고 안 한다고 나는.
엄마는 인사할 때 어떻게 하냐면 안녕하세요, 로이드 엄마. 엄마 줄리엣이라고 해. 줄리엣. 아빠는 로이드 아빠 로미오 이렇게 로미오. 그래서 엄마랑 아빠는 로미오와 <laughs> 줄리엣이 알았지? 한다.